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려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유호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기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유혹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으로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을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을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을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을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을 어린아이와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이제 버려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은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실 것 같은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건데 그 중에서는 제일 사랑이다.
아멘. 오, 잘한대. 오.
응?